여러분 안녕하세요. 붕붕이네 밥상입니다. 콩나물 무침을 아삭아삭하게 해먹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팬을 올려주시고 팬에 콩나물을 넣어주세요. 콩나물을 부어주세요. 참기름을 부어서 볶아줄 거예요. 그냥 삶아서 무쳐 먹는 그런 방법이 아닙니다. 자, 콩나물을 참기름에 볶아줍니다. 센 불에 볶아주세요. 볶을 때 미네랄 소금을 조금 이렇게 가미를 하면 빨리 숨이 죽어서 빨리 볶아집니다. 이렇게 살짝 볶아서 가운데 구멍을 좀 내주셔가지고 물 한 100ml만 붓습니다. 자, 뚜껑을 덮고 1분만 쪄주겠습니다. 1분만 기다려주세요. 1분 좀 지나면은 이렇게 김이 겉으로 이렇게 모락모락 올라옵니다. 이 정도가 되면은 안에 있는 내용물이 다 익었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줄 거예요. 불을 꺼주세요. 양념을 해볼게요. 굴소스 2분의 1 스푼 넣습니다. 마늘, 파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. 안 넣으셔도 맛있는데 저는 취향에 따라서 이거 한번 넣어 볼게요. 저는 마늘 2분의 1 스푼과 파 한 스푼을 넣어 줄 거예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 청양고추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여기에는 약간의 조미료 약간만 넣으시면 맛이 엄청 배가 됩니다. 약간만 넣어 줄게요. 무쳐봅니다. 양념이 골고루 묻힐 수 있도록 잘 섞어주세요. 완성이 되었습니다. 한번 맛있게 담아 볼게요. 콩나물 무침 새롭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올 추석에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아삭아삭 다 먹을 때까지 물기 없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으세요. 감사합니다.